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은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 한번 드렸는데 김문수 전 경기지사가 노동부 장관에 임명되고 나서 이제 청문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는데 물론 뭐 청문회를 하게 되면 당연히 과거 행적부터 여러 가지를 따지게 되고 또 어떤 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반대편 야당에서 집요하게 여러 가지를 이제 따지고 들면서 사퇴를 시키기 위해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사퇴를 강력하게 요구는 하고 있는데 이분의 지금까지 살아온 행적으로 본다고 하면 그래도 뭐 다른 분들에 비해서 아주 많은 흠결이 있는 건 아닌 거로 보여져요. 물론 개별적인 개인적인 사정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김문수 장관의 사주 운기를 좀 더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고요. 이분의 이제 앞으로의 행보, 행로가 어떻게 될지 이것도 지금 국힘당이라든지 여권에서는 그래도 나름대로 중요한 지명도와 또 포지션을 지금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분의 운기를 좀 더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언론이라든지 아니면 방송 쪽에서 특히 이제 뭐 야권을 지지하는 그런 일부 방송에서는 뭐 법인카드 사용하는 의혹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기 보면 프레시안에서는 윤석열 정부 인사 참사에 인사 참사라고 하면서 공통부문은 무자비한 법카 사용인가 뭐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또 MBC 쪽에서는 이진숙에 이어서 김문수도 법과 의혹이 있다. 지명 처리하라. 뭐 야당에서 하는 거죠. 그리고 죽음의 구파 세월호 유족들이 김문수 참사 모독하고 사과하고 사퇴하라. 뭐 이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주로 일단 과거에 했던 말이라든지 법인카드 사용했던 이런 부분, 그리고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수익을 얼마를 거뒀네 마네 이제 이런 이제 이유를 가지고 지금 청문회에서 따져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뭐 다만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의례적으로 나오는 거고요. 일단 윤석열 대통령의 스타일로 본다고 하면 이거에 상관없이 청문회 끝나면 바로 임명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분의 스타일을 보면. 그렇다고 하면 이제 앞으로 이분이 과연 어떻게 노동행정, 또 정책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고, 또 이분이 잠룡으로 지금 분류가 되기 시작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뭐 여론조사 이런 데는 나오진 않지만 과연 이분이 큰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운기 사주를 갖고 있는지 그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지지하고 지지하지 않고 정치적인 호불호, 성향 이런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나름대로 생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각자 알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각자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분의 사주는 51년생 8월 27일로 나왔는데 뭐 그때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양력으로 보질 않으니까 음력으로 저는 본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게 양력인지 음력인지 정확하게 양력이다 음력이다 뭐 이분들이 정확하게 뭐 어디서 밝힌다든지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말하기가 좀 어려운 점이 있어요. 물론 이재명 지금 민주당 대표 같은 경우는 본인이 직접 몇 년 몇 월 몇 시생이다 뭐 이런 걸 밝힌 영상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것을 참고를 했는데, 여기 김문수 지금 장관 같은 경우는 51년 8월 27일 양력 9월 27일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 이때는 6.25 전쟁 때이기도 하고 음력을 기준으로 해서 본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묘년 토끼띠의 정유월 경오일이고, 일단은 양인살을 갖고 있어요. 경금이 강한데 또 6월이라는 것은 뭐 1, 2, 3, 4, 5, 6이 아니고 신유술할 때 그 6월에 태어났고요. 양인살을 갖고 있고 어떻게 보면 이제 겁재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좀 강한 편이죠. 그런데다가 지금 보면 정관, 정화, 오화가 강하게 이분을 누르고 있어요. 그만큼 자기 관리, 또 자기의 어떤 사상이나 생각 이런 게 굉장히 보수적이면서 고지식하고, 한편으로는 정관이 꽉 너무나 강하게 박혀 있다 보니까 융통성은 조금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수적인 성격, 성향이 있고 남한테 피해 주려고 하지 않고 자기가 생각했던 바 이런 것은 밀고 가면서 상당히 양인살을 갖고 있어서 고집은 좀 센 편이다 이렇게 보여지죠. 그러면서도 뭐 일단 태어난 연도가 묘년 토끼띠니까 그냥 먹고 살 정도의 재물은 갖고 있고요. 56, 66, 76 이런 대운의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현재는 지금 70이 넘었기 때문에 이제 66 경인대운에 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사주를 공부하신 분들은 이거 신강하냐 신약이냐 신약사주냐 이렇게 또 물어보고 따질 수가 있는데, 일단 이 사주는 신강하지도 않고 신약하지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양인살 태어나서 또 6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 기운으로 보면 강해요. 하지만 또 정관이 너무나 또 강하고 정관이 뿌리를 갖고 있고 본인도 뿌리를 갖고 있어서 일단은 신강신약을 논하기보다는 어떤 게 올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이걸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굳이 따진다고 하면 약간의 우리의 사주의 운기로 따지면 약간 신약하다 볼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경신일주다 그러면 완전 신강해지겠죠. 아니면 경술일주다, 뭐 토가 있다든지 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완전 신강하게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다만 시간이 몇 시에 태어났는지를 몰라서 시간에 따라서 이거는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거는 제가 알 수가 없는 일이고요. 일단 이분의 운기 대운을 지금 66대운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6대운에는 지금 경이라는 거는 비견이 들어오는 거고 약간 이 상태에서는 약신약이니까 자기의 기운은 강해지겠죠. 그러면서 인목은 편재인데 이게 인호합으로 들어오면서 또 관운이 강해져요. 그래서 어찌됐건 66대운에서 75살까지는 관운이 강해지면서 일단 대운의 운기로 보면 재물의 운기도 들어오고 본인도 강해지고 관운도 강해지고 그렇게 해서 이런 변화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사정 위원장도 했었고 이 66대 운에는 일단은 경기지사를 그 전에 했다가 이제 66대 운에 이제 인이라는 것은 또 지살이 들어오니까 변화가 있어갖고 일단은 경기지사를 물러났지만 윤석열 대통령하고의 합의 관계는 그분도 경진일주고 이분도 경오일주이기 때문에 같은 기운이어서 사실은 강대강이지만 어떤 기운 자체의 보수적인 성향 이런 거 보면 김문수 지사가 조금 윤석열 대통령보다는 좀 약해 보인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66대운 경인대운은 이게 오든 저게 오든 좋다. 그러면서 올해 갑진년이잖아요. 갑이라는 것은 편재가 들어오는 거고 진은 일단은 문서운이 이분한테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월지와 유진이 합의되면서 문서운이 강하게 들어오니까 뭐 장관되고 이런 것도 다 문서운으로 보는 거예요. 명예, 승진, 시험 이런 것도 다. 그래서 올해 운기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그럼 내년은 어떠냐? 내년은 을사년인데 을경합에 또 사유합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사는 뭐냐? 일단 편관인데 편관 7살이지만 유하고 합거가 되잖아요. 그걸 우리가 합살, 유관, 뭐 그런 거 있는데 그 다음에 이 기운으로 보면 약간 신약할 때 사가 또 사실은 편관이지만 이 유금하고 양일사라가 합거가 되면서 본인의 기운을 강하게 해주기 때문에 일단 내년까지는 좋다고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후년 그리고 27년 병오정미 이 양년은 조금 힘들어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화기가 너무나 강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대운하고도 보면 대운의 기운이 병화에 높고 인후 합의 기운으로 해서 화기가 너무 강해져 가지고 일단 그러면 이 명예 이런 부분 또 장관이니까 명예스러운 일이 되겠죠. 그런 잘 활용을 한다 그러면 그 화기가 나를 상하고 다치지 않게 하겠지만 잘못 버리면 이게 이제 불이 붙어서 화다금룡이라 그래서 본인이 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기운적으로 보면 아주 나쁘진 않지만 26, 27년이 조금 더 힘들어 보일 수 있지만 28년 이후부터는 또 다시 좋아집니다. 그러면 일단 대통령 선거가 27년에 있죠. 27년에 있다 보니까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보면 이 기운으로 가면 관운은 강하게 들어온다. 그렇지만 그게 본인을 녹일 수 있다. 그러니까 힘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너무 강해져 버리면. 그런데 시간이 만약에 뭐 이 금, 경금의 기운을 강력하게 생하는 기운이 있다. 또 뭐 신시나 유시에 태어났다. 뭐 이렇게 된다든지 아니면 천간에 뭐 경금이 있다. 아니면 무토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있어가지고 토금이 있으면 이분한테는 굉장히 좋아질 수 있어요. 그럼 27년 정미년은 미토가 들어오는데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오미 합이 돼서 이 미토의 역할이 약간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극제화를 잘 봐야 되는데 어찌됐건 이분의 기운은 앞으로 몇 년 동안은 관운은 강력하게 들어온다. 그 관운이 화가 될지 길이 될지 흉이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시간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고요. 또 윤 대통령의 기운이 그분은 금수상관격으로 해서 음기가 강한데 지금 김지사, 이제 김 장관이죠. 이분 같은 경우는 화기가 강하니까 어떻게 보면 음양의 조화적인 측면으로 보면 또 윤 대통령과 합의 기운이 잘 맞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기운은 되게 강하게 들어오면서 관운은 강력하게 들어온다. 그래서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좀 더 큰 꿈을 꿀 수도 있는 기운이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시간을 혹시 제가 또 알아갖고 확실한 시간이 있다 그러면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어쨌든 25년까지는 나쁘진 않지만 26년이 가장 힘든 시기예요. 이때는 뭐 대선 주자 결정되고 뭐 이렇게 되는데 본인이 잘못하면 모든 것을 다 녹아버리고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27년에는 뭐 대통령 선거에서 아주 나쁘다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 점은 있지만 일단은 3년 동안 잘 돼서 좋은 기운을 받아서 이분 스스로가 잘 헤쳐나간다면 큰 꿈도 꿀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